안녕하십니까, 골넌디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테일러메이드에서 새로 선보인 드라이버 큐아이 삼십오 모델이 드디어 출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뭐 여기저기서 정보를 많이 접해 보셨을 텐데요. 이제 골넌디가 요 제품을 가져와 갖고 이제 이것저것 또 뭐 시타도 해보고 또 이렇게 저렇게 또 장점 단점 찾아보고 했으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테일러메이드 큐아이 삼십오 요 어떻게 생겼냐, 그리고 또 이제 그, 그 판매하시는 분들이 또 어떻게 또 여러분들을 꼬시나, 이 판매 페이지 한번 잠깐 같이 훑어보시죠. 자, 보면은 이제 삼십오 day with 큐아이 삼십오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 있어 보이려면 뭐 삼십오 뭐 이런 식으로 해야겠죠. 뭐 하여튼 보면은 삼십오 일 동안 뭐 이벤트 한대요. 뭐 자세히 보시면은 뭐 당첨되면은 뭐 드라이버, 우드 이런 거 뭐 준다고 하고요. 뭐 천 명을 당첨해 갖고 삼월 오일까지 한다는데 여러분들 아시죠? 우리가 신청하면은 어, 당첨이 안 됩니다. 우리 인생은 다 그런 거니까요. 뭐 하여튼 당첨이 안 될 것 같은데 혹시라도 구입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한번 어, 해보시는 걸 저는 추천드리고요. 자, 보다 보면 큐아이 삼십오 정품이고요. 큐아이 맥스 드라이버 뭐 어쩌고 합니다. 뭐 어쩌고 unlock another level. 그냥, 그냥 레벨이 다르다. 레벨가 다르다. 뭐 이런 거겠죠. 자, 보면은 요게 맥스 모델인가요? 뭐 어쨌든 생긴 거 보면 맥스가 아닌 것 같은데 앞에 추가 있는 거 보면 노멀 같죠? 자, 그래서 밑으로 이제 살랑살랑 내려다 보면 이게 확 또 나왔습니다. 이제 폭발적인 비거리, 테일러메이드 역사상 가장 높은 십 케이 엠오아이를 가진 큐아이 삼십오 맥스는 씨지 projection face balance point가 낮아져서 빠른 볼 스피드와 낮은 스핀으로 폭발적인 비거리를 제공합니다. 와, 멘트 좀 바꿔라 이 새끼들아. 그 저 새로운 복합 구조, 하, 크롬 카본, 스틸, 알루미늄, 텅스텐, 티타늄, 와, 뭐 다 들어가네요. 뭐 복합적으로 사용해서 완벽한 헤드를 제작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아주 완벽한 헤드라는 것을 잊지 말아 주시길 바랍니다. 자, 요런 식으로 해갖고 요거 뭐 잠깐만요. 이거 잠깐만, 저 화면. 어, 얘네들이 약간 좀 칠을 뭐라고 해야 되지? 그 뭐지? 그게 빛을 비추면 약간 반사되는 그런 어, 이 스티커를 이렇게 좀 붙여놨어요. 괜찮은데요? 음, 이렇게, 이렇게 화면처럼 번쩍번쩍하지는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략적인 무게 배치. 솔 후방에 장착된 삼십사 그램 무게추는 가장 높은 관성 모멘트를 제공하여 아주 멀리 똑바로 보낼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왜 씨, 야, 이 씨발, 그러면 일 킬로그램짜리 달어. 그냥 씨, 일 킬로그램짜리 달면은 삼십사 그램 몇 배요. 그냥 갖다 대면 멀리 갈 거 아니요. 삼십사 그램짜리가 뭐 또 멀리 똑바로 보는 이 씨, 뭐 어쨌든 그렇다고 합니다. 자, 위에는 이런 식으로 카본으로 완전 통으로 다 둘러싸여져 있어요. 음, 어, 아, 근데 이게 괜찮어. 이게, 이게 내가 지금 뭐라고 씨부렁대긴 하는데 이게 상당히 괜찮아. 잘 만들었어. 잘 만든 거야, 잘 만든 거야. 자, 그래서 보면은 오, 갑자기 또 돌아왔네요. 사 세대 카본 트위스트 페이스를 또 한다고 하네요. 트위스트 페이스는 티타늄 페이스보다 매우, 매우 가볍게 설계돼요?
카본 face는 티타늄 face보다 가볍게 설계되어 라는 말이 맞을 것 같은데, 이 twist face는 티타늄 face보다 가볍게 설계되어 라고 글씨가 써 있는 거 보니까 이제 오타겠죠. 네, 어디 뭐 그렇지 뭐. 효율적인 에너지 전달이 가능합니다. 또한 face 중앙에서 벗어난 샷의 사이드 스핀을 줄여 볼을 더 똑바로 정확하게 보낼 수 있도록, 예, 도와줍니다 라고 하는데요. 이 여러분들 잘 아셔야 되는 건 twist face는 일반 아마추어, 일반 골퍼분들에게는 더 안 좋은 걸, 더 안 좋은 상황을 만들어낼 확률이 굉장히 커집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인아웃이나 in to in 형태로 들어갔을 때 twist face에 맞으면은 약간 훅으로 감기는 걸 조금 좀 이렇게 좀 막아주는 그런, 어, 효과를 보이는 반면에 일반적으로 이제 막 그냥 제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사람들이 뭐 공을 못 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그냥 기술적인 걸 얘기하는 거니까. 이 끝에가 twist face가 원래는요, 원래는요, 끝에 맞으면 원래는 왼쪽으로 확 훅이 감겨야 돼요. 원래는. 원래는 그런데, 어, 일반적인 골퍼분들이 이제 끝에 맞을 경우에는 이렇게 좀 확 당겨갖고 끝에 맞는 경우가 생기는데, 그때는 이제 개, 개슬 슬라이스 슬라이스 중에 그런 개 슬라이스가 날 수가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 twist face는 일반적인 골퍼분들에게 사실상은 좀 더 좋은 그런 건 아니다. 원래는 끝에 맞으면 약간 좀 보완돼서 반드시 가야 되는 이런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twist face는 조금 더 우측으로 더 밀어낼 수 있다. 이런 거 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투어에서 검증된 테크놀로지. 로프트 sleeve를 통해서 이 도 로프트 조정, 스피드 포켓은 볼 스피드를 극대화해주며 어떤 원리로 극대화해준다는 거야. 자, 그래서 이제 스펙을 봅시다. 스펙을 보면 티타늄 프레임 body, body 자체는 이제 그 티타늄으로 되어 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infinity carbon crown, 뭐 이름이야 붙이기 나름이니까 카본 바닥면도 이제 카본 솔로 된 거고, 특수강화 아, 카본 composite ring이라고 하는데 그게 뭘 얘기하는 거죠? 뭐 그렇다고 합니다. 엠오아이 후방 weight 삼십사 그램짜리, 이거 max 얘기하는 거예요. 사 세대 육십 겹, 그러니까 이제 카본 face가 이, 그 스텔스가 나오면서부터 카본을 대기 시작했잖아요. 스텔스, 스텔스 투, 큐아이 텐, 그 다음에 큐아이 삼십오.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카본 twist face에다가 피유 커버를 대갖고 이렇게 했다. 구 도, 십 점 오 도, 사백육십 씨씨, 오십팔 도에서 육십이 도의 lie가 갖고 있고, 일반적으로 standard면 육십 도라는 것을 우리가 보여, 어, 알 수 있는 그런 대목입니다. 지금 디아마나 그 블루 티엠 오십, 여러분들 디아마나예요. 디아나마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디아마나입니다. 근데 <laughs> 뭐 어쩜 어떠시오, 디아나마든 디아마나든 뭐 상관없잖아요. 제가 그래서 측정해 온 것을 이제 함께 보면요. 제가 이제 디아마나 블루 티엠 오십 에스를 갖고서 저희가 측정을 해봤는데, 제가 측정하는 건 swing weight 이 점 육, 여기서 얘기하는 건 이 점 오. 완전 잘 맞는 거 아니야? 어, 저기 뭐야, 그 씨피엠은 얘네들이 제공 안 하고 관성 모멘트 수치도 제공을 안 했어요. 그 다음에 길이는 사십오 점 오 인치, 사십오 점 오 인치 맞습니다. 그럼 상당히 정확한 거예요. 굉장히 정확한 거예요. 벤투스 블루 같은 경우에는 디 파이브가 나온대요. swing weight가 디 파이브. 뭐 장난합니까? 디 파이브?
와우, 디 파이브면 어마어마한 건데요. 그러면 헤드의 무게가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네요. 그죠? 야, 그리고 생긴 거 보시면, 어, 근데 이 디자인이, 어, 진짜 괜찮아. 와, 이 생긴 거 봐봐. 어, 이, 야, 이거 누가 만약에 예를 들어, 야, 이거 카본 아니요 라고 하면은 귓방맹이 한 오천 대 맞을 것 같이 생긴 완전 카본스러운 그런 모습의, 어, 크라운 형태를 띠고 있네요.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 맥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특이한 부분이 페이스에 지금 보면은, 에, 요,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요 부분에 무슨 반사 스티커 같은 걸 대놨더라고. 그래갖고 좀 더 반짝반짝해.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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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더라고. 나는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봅시다. 야, 이 측면 보면 이 스탠스하고 굉장히 비슷하긴 한데, 와, 측면 디자인도 진짜 뒤진다. 아, 디자인 진짜, 와, 진짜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그, 예? 네, 개인적인 거요. 그 드라이버 디자인은 테일러메이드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타이틀리스트하고. 타이틀리스트는 뭔가 이 남자다운 느낌이 있고, 이 테일러메이드는 약간 중성적인 느낌이었다면 약간 좀 남자 형태로 좀 돌아선 디자인이 아니냐, 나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여기 보면 십 케이하고 이제 이거 뭐야 센티미터 제곱이라고 써 있는데, 요게 뭐냐면요, 관성 모멘트를 이제 관성 모멘트 수치를 얘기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십 킬로그램의 질량이 뭐 개수가 어떻게 돼갖고 뭐 이제 뭐, 뭐, 뭐야 한 구, 구, 구십구만 오천 뭐 파스칼 나와갖고 뭐 에너지가 몇 줄이 되고 해갖고 이제 과학 용어들을 이렇게, 어, 우리가 이제 따, 이게 파고 파고 들어가면 그런 건데, 이거는 그냥 얘네들이 뭐 얘기하는 거냐면, 아, 그냥 십 케이요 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뭐 딱히 이, 이 공식을 보고서 어, 이게 뭔 소리요 하실 건 없습니다. 그냥 얘네들이 그냥 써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약간 어려운 말을 써갖고 여러분들을 약간 현혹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자, 그래서 끝에까지 내용을 보면, 어, 카바 보십시오. 카바가 큐아이 텐이랑 거의 흡사하게 나왔는데, 와, 진짜 카바 이쁘지 않나요? 나는 카바 정말 이쁘다고 생각해요. 음, 좋아요. 자, 그래서 골넌디가 요 제품을 이제 훑어보고 나서 공을 좀 쳐봤거든요. 그러면서, 어, 여러 가지 좀 테스트를 해보고 타구음 테스트를 좀 해봤는데, 여러분 짧게 함께 보시죠. 어, 이거 노멀, 노멀은 큐아이 텐 같아. 어, 맥스랑 또 내려놨을 때 셋업 느낌이 다른데? 약간 느낌이 살짝 다른데? 어, 조금, 조금 더 가벼운 느낌이 나는 것 같기도 해. 어, 야, 노멀이 훨씬 낫다. 와, 씨. 노멀 훨씬 나아. 헤드 많이 도네, 이거.
어, 야, 노멀 훨씬 낫다, 맥스보다. 훨씬 낫다. 이, 요 구간에서 확 가져가는 그게 훨씬 나. 와, 씨. 나 지금까지 맥스로만 이거 특성 찾았는데, 진짜 노멀로 찾을 걸 그랬나 보다. 그럼 맥스 또 더럽다고 했겠지? 어, 노멀 훨씬 난데, 이게? 야, 노멀 훨씬 나. 훨씬 나. 엘에스 모델, 엘에스, 엘에스. 오, 난 엘에스 마음에 든다. 이게 딱 내려놨을 때, 야, 엘에스가 아, 엘에스가 진짜 테일러메이드 느낌 나네, 이제. 이제 테일러메이드 느낌 나네. 오, 어, 해도 조금 중간 형태의 무게? 느낌? 모르겠다, 씨. Top ball 친 거예요. 탄도가 낮은 거예요. <laughs> 아까 top ball성이지? 다시. 낮아지는데, 그냥? 낮은데? 진짜로? 진짜로 낮은데? 어, 진짜 낮은데? <laughs> 이거? 내가 지금 낮게 치려고 하는 게 아니라? <laughs> 삼 그램, 삼 그램, 십삼 그램. 야, 이거 진짜 낮은데? 야, 이거 진짜 낮은데, 탄도? 오, 이거 좋다, 이거. 어, 진짜 좋다. 어, 진짜 좋은데? 야, 진짜 낮아, 탄도가. 이게 <laughs> 내가 낮게 치려고 한 게 아니라, 어이, 씨, 잠깐만 있어봐. 탄도를 존나 개낮게 쳐볼까? 사 도 정도로? 사 도 정도로 한번 쳐볼게, 사 도. 삼 도. 다시. 탄도 진짜 낮게. 이 도. 야, 씨발. 이 도. 이거는 <laughs> 이 트랙맨에서 나온 이 결과는 잘못된 거예요. 왜냐면 저 스매시백도 저렇게 나오고 볼스피드 저렇게 나왔으면 여기서 이렇게 잔디 스치면서 계속 가는 거예요. 이렇게 쭉.
소리 어때?
얘가 조금 더 뭐라 그래야 되지? 먹먹한 느낌?
스텔스 투가 더 먹먹한 느낌이 난다?
살짝.
이래도?
아니, 지금은 좋아. 그러니까 테일러메이드 자체가 쨍하진 않잖아요. 약간.
약간 퍽 대는 느낌이지.
네, 그죠.
<laughs> 씨, 볼 스피드가 제일 많, 제일 많이 나와.
퍽인데 약간 이게 큰 차이는 없네.
야, 뭐 볼 스피드가 이게 더 나와. 자, 보셨습니까? 엘에스는 진짜로 얘네들 어떻게 한 건지 몰라도 이게 다 먹혀요. 그러니까 짧게 좀 낮게 좀 깔아친다고 하면 좀 낮은, 낮은 탄도로 칠 수 있게끔 아주 편안하게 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qi 삼십오 normal 모델이 저는 가장 베스트였었어요. 그러니까 이 느낌이랑 소리 이런 것들이 저는 가장 좋았고, 엘에스 모델은 너무 탄도가 낮아갖고, 저거는 물론 뭐 트랙맨에서 테스트한 거긴 한데 트랙맨은 저기잖아. 그 저 바람 저항 그런 거 없잖아. 그러니까 이제 저렇게 낮게 나오는 것 같긴 한데, 근데 이 갖고 놀기에는 엘에스가 가장 좋은 것 같고, 그냥 일반적으로 칠 때는 노멀 모델이 좋은 것 같다. 근데 저는 많은 분들이 만약에 이 qi 삼십오 Max를 구입한다고 하면 저는 약간 말리고 싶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왜 그러냐면 대가리가 너무 무겁기도 하고 샤프트들이 조금 더 약하기도 하고, 어, 그 다음에 이 qi 삼십오에 스톡으로 꽂혀져 있는 그 맥스에 꽂혀져 있는 샤프트가 디아마나 티엠 오십 뭐 요런 거일 거 아닙니까? 근데 대가리는 무거운데 샤프트가 약해서 여러분들 막 이쪽 저쪽 막, 막 미친년 널뛰듯이 막 왔다 갔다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맥스는 좀 비추천하고 일반 노멀 모델이 훨씬 더 낫지 않나. 지금 보니까 엘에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약간 왼쪽보다는 우측을 지향하는 그런 모델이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이, 이 페이스의 롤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게 롤, 이게 롤 자체가 제 개인적으로는 야, 이게 진짜 테일러메이드다 싶은 셋업의 형태를 보이는 게 엘에스 모델이었고, 그 다음에 큐아이 그 텐이랑 거의 흡사한 게 맥스 모델이었어요. 좀 약간 좀 큐아이 텐과 스텔스 투 이런 것들 사이에서 조금 더 진화된 모델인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게 노멀 모델이었다는 거죠. 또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노멀 모델이 가장 이뻤다. 그러니까 셋업을 했을 때도 야, 덮여 있지도 않은데 열려 있지도 않은 그런 아주 이상적인 형태의 페이스 디자인을 갖고 있더라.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할 수 있는 건 이 qi 삼십오 normal 모델을 가장 가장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 무게추도 일반 렌치로 다 풀을 수 있게끔 앞뒤 무게도 조정할 수 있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피팅을 하더라도 저는 이 노멀 모델을 갖고서 여러분들에게 아주 어, 뭐 굉장히 잘 피팅을 해 드릴 수 있게끔 그렇게 잘 만들어진 모델이라서 저는 어, 큐아이 삼십오를 구입할 거다 그러면 저는 일반 모, 어, 노멀 모델을 어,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자, 그래서 디자인을 보면요, 이게 조금 약간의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습니다. 이거 사람마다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기는 하나, 제가 봤을 때는 디자인이 그냥 굉장히 그 예전에 그 큐아이 시리즈나 뭐 스텔스 시리즈나 이럴 때는 약간 좀 중성적인 느낌을 갖고 있었다면 이번에는 굉장히 남성적인 느낌을 갖고 있다. 여기에서 약간 여성용은 조금 화이트가 좀 가미될 것 같기는 합니다. 근데 좀 굉장히 저는 디자인이 너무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그런 개인 호불호가 있으니까. 저는 이거 디자인 칠십오 점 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가격을 보자면은 가격이 팔십오만 원 정도 현재 형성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당연히 이거보다 많이 빠질 거고, 그 다음에 저기 보면은 되게 싸게 파는 데 있잖아요. 거기 가면 한 육십만 원대 후반이면 구입이 가능하지 않을까. 그래서 실질적으로 구매하는 금액을 어, 미루어 보면 가격은 한 칠십오 점 정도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너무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아요. 하지만 제품을 만든 이 퀄리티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어, 저는 이거 진짜 점수 많이 드리고 싶어요. 너무 잘 만든 모델인 것 같아요. 페이스도 제가 봤을 땐 카본으로서 거의 완성이 된 것 같고요. 큐아이 텐도 완성된 느낌이었지만 얘는 더 완성된 느낌이에요. 갈수록, 그러니까 이 테일러메이드는 갈수록 기술력이 많이 계속해서 막 새로운 걸 시도하고, 어, 새로운 걸 만들어내면서 계속해서 완성시켜 나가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입니다. 자, 그리고 이 타구감이라든지 타구음을 보면 그냥 테일러메이드스러워요. 한 칠십오 점 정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컨트롤 같은 경우에는 각 헤드마다 다 틀려요. 이게 컨트롤을 뭐가 더, 뭐를 더 잘할 수 있다라고 봤을 때는 저는 엘에스 모델이 갖고 놀기에는 가장 좋다. 그리고 그 중간이 진짜 노멀, 노멀인 것 같고, 그 다음이 어 약간 조작도 조금 힘들고 조금 조작하기가 조금 애매한 모델이 맥스 모델인데, 이거 진짜 정확히 딱딱딱 구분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요것에 대한 총점을 따져보자면 컨트롤은 저는 한 팔십오 점 주고 싶어요. 그래서 갖고 놀기 너무 좋은 모델 아니냐? 저는 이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거리를 봤을 때는 사실은 여러분들 이 거리가 지금 제가 아까 친 거 보셨겠지만은 이 스텔스 투랑 이거랑 뭐 거리 차이가 뭐 이렇게 뭐 허벌나게 난다 뭐 이런 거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 이거 치면은 조금 더 거리가 멀리 나가겠지, 요런 기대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기존에 쓰고 계시는 그 드라이버에서 샤프트가 변경이 되고 클럽의 무게가 변화가 되고 뭐 어쩌고 해갖고 조금 더 멀리 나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그냥 신제품 효과로 조금 더 멀리 나갈 수 있는 그런 예, 느낌을 가지실 수는 있습니다만은 실질적으로 이 기술력으로서 더 멀리 가거나 더 뭐 반드시 가거나 이런 것은 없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좀 명확하게 알고 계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스펙에 대한 정확도는 제가 뭐라고 딱히 얘기할 수 없기 때문에 요거, 요 부분에 대해서는 정확하지 않다, 정확하다라고 말씀드리기가 어려워서 딱 중간 점수인 오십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헤드 균형을 보면요. 저는 이 클럽의 헤드 균형이 이 노멀 상태에서, 그러니까 노멀 상태, 그러니까 나온 상태, 이 상태를 그대로 갖고서 제가 백스윙을 해보고, 예, 천천히 다운스윙도 해보고 했을 때 약간 헤드 균형, 균형이 너무 이렇게 확 덮이려고도 하는 것도 아니고 너무 열리려고도 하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완전히 중간의 형태였어요. 그러니까 toe의 무게가 크게 분배된 것도 아니고 힐의 무게가 분배된 것도 아닌 그냥 정확히 스탠다드 형태의 그런 헤드 균형감을 갖고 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중앙의 헤드 균형감을 갖고 있는 것이 굉장히 저는, 저는 좋거든요. 그래서 이 헤드의 균형을 점수로 매겨보자면 저는 한 팔십 점 정도 드리고 싶어요. 너무 뭐랄까 한쪽으로 치우쳐지지 않은, 그러니까 모든 골퍼들이 만족할 수 있는 무게추를 뒤에다 달거나 앞에다 달거나 뭐 이런 식으로 했을 때 굉장히 그 무게 중심이 중앙에 딱 잘 맞아져 있어서 모든 골퍼분들이 다 환영할 만한 무게 헤드 균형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팔십 점 드리고 싶어요. 자, 그래서 이 헤드의 완성도를 보면요, 모르겠어요. 이 큐아이 텐 같은 경우에는 이슈가 꽤 있죠. 그 위에 카본 위에 뚜껑 자꾸 막 뻐개지고 하는 그 이슈가 꽤 있는데 이 모델은 모르겠습니다. 제가 지금 현재 이렇게 눈으로 봤을 때는 야, 이게 위에 뚜껑이 좀 깨질라나 라는 싶은 생각이 어, 조금 들기는 해요. 왜냐하면 위에가 다 카본이기 때문에 모르겠어요. 제가 만약에, 제가, 제가 만약에 이 테일러메이드 이 헤드를 만든다면 아마 이 앞부분 크라운 이, 이 한 중간 그 전까지는 조금 많이 두껍게 만들고 이 뒤로는 아마 가볍게 만들었을 것 같아요. 제가 만든다면. 그래서 이 윗면을 조금 두껍게 하면 깨질 일은 없을 것 같긴 하나 갖다가 계속 그냥 뽕샷 내고 그러면 깨질 수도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긴 함마, 아, 합니다만은, 네, 사실은 헤드가 깨지는 것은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헤드가 깨지는 것은 제조사에서 만들어서 깨지는, 즉 불량 나와서 깨지는 빈도는 제가 제 생각이지만 한 천 개에 한 개 정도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쳤을 때 좀 잘못 맞추는 혹은 조금 치는 타입이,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좀 알고 계셔야 되는데 헤드는, 드라이버 헤드는 깨지는 사람은 계속 깨져요. 이게 왜 그러냐면 치는 타법 때문에 깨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깨지는 사람은 요것도 아마 깨지지 않을까 요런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일반적인 형태의 그런 타격을 보이는 분들은 이게 과연 깨질까? 요런 생각을 좀 해보는데 저는 안 깨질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어떤 분이 어떻게 사용할지 모르기 때문에. 자, 그래서 큐아이 삼십오 드라이버의 총점은 요렇게 되겠습니다. 자, 라스트 코멘트. 그 저기 그 스텔스 투, 심 투, 심 원, 뭐 스텔스 원, 큐아이 텐 뭐 이런 거부터 시작해갖고 테일러메이드는 뭐 한 팔 개월, 칠 개월, 육 개월 만에 어, 신제품을 하나씩 내놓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많은 분들이 조금 그렇게 좀 생각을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 뭐 신제품을 뭐 맨날 내놓냐, 뭐 시-, 내놓기 뭐 사기만 하면 구형된다, 뭐 이렇게 이제 불만을 토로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지금 예 모르겠네. 이거 내가 좀 유해진 건지 아니면 어쩐 건지 잘 모르겠는데, 여러분들이 아마 보시면 아실 테지만 신제품이 나오고 나면 회사의 매출이 굉장히 높아져요. 한 달 정도는. 그리고 나서 또 이렇게 또 계속 떨어집니다. 매출이 계속 떨어지다가 신제품 나오면 쭉 올라가고 다시 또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이 되게 돼 있어요. 흡사 심장 박동 뛰는 것처럼 이렇게 두근 했다 가다가 두근 하고 튀고 약간 이런 식으로 어, 매출이 만들어지고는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 또 다른 회사들 제품 나오면은 또 이제 또 산소호흡기 갖다 대고 있다가 또 신제품 나오면 또 뛰고 막 이런 식이 돼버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이제 아 이거 뭐 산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자꾸 신제품 나오고 그래갖고 맨날 내 거 구형되고 이런 불만을 내보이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제품 제조하는 제조사 입장에서 사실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것을 한번 따져봅시다. 뭘 따져보냐면 제조사가 그런 행동을 했기 때문에 소비자들의 인식이 그렇게 변화가 된 건지, 아니면 소비자들의 인식이 그러하기 때문에 제조사들이 그렇게 계속 만들어내는 건지, 요거는 이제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약간 요 차이일 것 같은데, 저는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얘기는 그냥 이거 하나예요. 여러분들 지금 쓰고 계시는 드라이버가 좋으면 그냥 그거 상태로 살면 그 드라이버가 살아나가고 편하게 그냥 좀 치기가 괜찮다면 전 그냥 그 제품 계속 쓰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저는 테일러메이드를 조금 더 칭찬하고 싶은 이유는 계속해서 새롭게 시도를 해요. 그리고 크게 변화된 건 없지만 그냥 좀 사야, 사람들의 그런 다양한 스윙 니즈를 좀 맞춰주는 모델들을 지속적으로 출시를 하고 있는 것 같고, 저는 테일러메이드 좋아하거든요. 나빠 뭐 싫어하지 않거든요. 뭐 타구음이나 이런 것들 계속해서 아이덴티티를 지키려고 노력하는 모습도 어, 제 눈에는 계속 어, 보이고 저는 굉장히 잘 만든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이게 신제품들이 너무 빠른 시기 안에 빨리빨리 나오는 게 저는 불만은 없거든요. 저는 왜냐하면 리뷰할 거 생기고 유튜브 그 각 나오잖아. 저는 불만이 없는데 많은 분들은 좀 불만을 가질 수 있다. 근데 불만 가질 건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 왜냐하면 안 사면 되거든. 안 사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골프장 갈 때 그린피 비싸다, 카트비 비싸다, 캐디피 비싸다 하잖아요. 안 가면 되거든요. 안 가면 지들이 금액 낮춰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용을 안 하면 가격은 낮아지는 거거든요. 근데 골프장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 모든 것들은 우리가 안 가면 가격이 낮아집니다. 드라이버 이거 신제품 나오잖아요. 신제품을 우리가 안 사잖아요. 그럼 신제품 안 나옵니다. 왜냐면 안, 안 나, 뭐 팔리지 않을 건데 신제품이 왜 나오겠어. 그래서 저는 이것을 소비자 잘못도 아니고 제조사 잘못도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냥 우리 한국 사람들의 그런 약간의 그런, 미안합니다 이렇게 얘기해서, 예, 한국 사람들의 약간의 그런 국민성에 맞춰서 제품들이 계속 나오는 거 아닌가. 그래서 우리 골넌디 채널을 즐겨 보시고 재밌게 보시는 분들은 신제품 나온다고 막 사는 분들은 아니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큐아이 삼십오가 나왔는데 이 제품이 어떠냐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저는 아무래도 유튜버고 프로 골퍼로서 제품을 사용해 보고 괜찮으면 여러분들에게 추천하고 리뷰하고 비평하고 해야 할 그런 의무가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나왔으니까 리뷰를 하고 비평을 해본 건데, 해당 제품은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근데 저는 만약에 제가 만드는 드라이버가 없고 그러면 저는 이 큐아이 삼십오를 쓸 것 같기는 해요. 만약에 지금 기존에 스텔스 투를 쓰고 있고 막 이런다면 그냥 안 쓰겠지만, 만약에 테일러메이드 제품을 산다면 당연히 큐아이 삼십오를 사지 않을까. 제품 생각보다 괜찮다. 하지만 지금의 당신의 클럽이 그 클럽이 더 좋을 수도 있다. 제품을 구매해서 사용해보지 말고 시타를 좀 충분히 거쳐보는 건 어떨까라는 여러분들께 그런 제가 뭐 조언 아닌 조언을 드리고 싶네요. 나 근데 모르겠다. 여러분들 뭐 좋으면 사고 안 좋으면 사지 마요. 근데 나는 이 제품 사는 거 괜찮다고, 그러니까 뭐 드라이버 다 찌그러져 갖고 막 사야 된다 그러면 난 추천할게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 그냥 지금 있는 거 계속 사용하시는 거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상 골넌디였고요. 여러분들 날씨 춥고 지갑도 춥고 옆에 여자친구도 없고 그냥 여러모로 추운 계절입니다. 그래서 이 독감, A형 독감도 굉장히 독하다고 하고 뭐 여러 가지 뭐 또 중국에서 뭐 또 이것저것 또 날라온다고 하대. 막 그 막 있잖아, 바이러스 막 날라. 여러분들 마스크 꼭 쓰고 다니시고 나를 위해서 쓰는 것도 좋고 남을 위해서 쓰는 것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마스크 쓰면 좀 잘생겨 보이잖아. 그러니까 마스크 쓰고, 예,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건강 충분히 잘 지켜주시길 바라고요. 다음 리뷰 모델은 캘러웨이 엘리트 모델 되겠습니다. 엘리트 드라이버 갖고 다시 찾아뵐게요. 충성.